저희 어머니가 도와주고 있는데 지금 수초가 되게 많이 길렀어요. 그래서 지금 금방 여기서 뽑아낸 거거든요. 뽑아냈을 때 본 거 보니까 이거 지금 전에 되게 조그만 거 이렇게 여기다가 심어놨었는데 벌써 이렇게 뿌리가 이렇게 많이 났어. 뿌리 난 것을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지금 이렇게 심고 있거든요. 이렇게 심고 이거 좀 눌러줘야 돼. 약간 나중에 떠오를 수도 있으니까. 그리고 저는 이거 이거 이끼가 되게 많이 자랐잖아요. 이거 저는 이거 이끼가 처음에는 보, 그러니까 물론 여기 있으니까 지금 보기가 안 좋았는데 요 이끼를 잘 이렇게 여기서 분리해내 갖고 분리해서 이거 이렇게 저는 이렇게 버리진 않고 따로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이렇게 동글동글 이렇게 말려 놓으면은 다른 수초하고 엉키지도 않고 나름 이렇게 수초 역할을 하거든요. 얘네들도 이렇게 생물이니까 물속에 있으면은 산소를 방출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이끼를 이렇게 따로 이렇게 버리지 않고 이런 식으로 동글동글 말아서 다시 어떻게 집어넣거든요. 이런 식으로. 이것도 지금 이끼가 지금 되게 많이 엉켜 있잖아요, 수초랑. 그러니까 어차피 이게 이끼가 있으니까 이게 수초 자라는데도 좀 안 좋은 영향을 끼치니까 이게 이끼가 많이 번식하면은 따로 이렇게 분리해서 좀 많이 잘렸네. 오, 지금 엄청나게 꼬였어요, 지금. 제가 이거 지금 이런 식으로 지금 많이 끼었긴 한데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해갖고 이 이끼만 따로 분리해갖고 이렇게 동글동글 마세요. 좀 짜갖고 동글동글 만 다음에 저는 따로 이거 버리진 않는데 이런 식으로 하면은 나중에 이렇게 어항 안에 이렇게 푸르름 유지할 수 있는 이런 이끼들이 있으니까 보기가 나쁘진 않더라고요. 저는 이런 식으로 해갖고 이렇게 이끼들을 따로 이렇게 관리하고 있거든요.
치우라.
여러분도 이렇게 관리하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담배 이런 거 좀 치우고 좀 하지.
자, 여기 여기 잘, 아니 나를 찍지 말고 여기 앞에 잘 찍어.
어, 어, 알았어.
잘 나와? 아, 됐어.
가만히 있어?
음, 음, 아이씨, 다 찍히고 있네.
얼굴 안 나와도 돼?
이제 봐. 아. 자, 오늘은 <laughs> 저희 어머니가 도와주고 있는데 지금 수초가 되게 많이 길렀어요. 그래서 지금 금방 여기서 뽑아낸 거거든요. 뽑아냈을 때 본 거 보니까 이거 지금 전에 되게 조그만 거 이렇게 여기다가 심어놨었는데 벌써 이렇게 뿌리가 이렇게 많이 났어. 뿌리 난 것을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지금 이렇게 심고 있거든요. 이렇게 심고 이거 좀 눌러줘야 돼, 약간. 나중에 떠오를 수도 있으니까. 그리고 저는 이거 이거 이끼가 되게 많이 자랐잖아요. 이거 저는 이거 이끼가 처음에는 보, 그러니까 물론 여기 있으니까 지금 보기가 안 좋았는데 요 이끼를 잘 이렇게 여기서 분리해내 갖고 분리해서 이거 이렇게 저는 이렇게 버리진 않고 따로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이렇게 동글동글 이렇게 말려 놓으면은 다른 수초하고 엉키지도 않고 나름 이렇게 수초 역할을 하거든요. 얘네들도 이렇게 생물이니까 물속에 있으면은 산소를 방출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이끼를 이렇게 따로 이렇게 버리지 않고 이런 식으로 동글동글 말아서 다시 어떻게 집어넣거든요. 이런 식으로. 이것도 지금 이끼가 지금 되게 많이 엉켜 있잖아요, 수초랑. 그러니까 어차피 이게 이끼가 있으니까 이게 수초 자라는데도 좀 안 좋은 영향을 끼치니까 이게 이끼가 많이 번식하면은 따로 이렇게 분리해서 좀 많이 잘렸네. 오, 지금 엄청나게 꼬였어요, 지금. 제가 이거 지금 이런 식으로 지금 많이 끼었긴 한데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해갖고 이 이끼만 따로 분리해갖고 이렇게 동글동글 마세요. 좀 짜갖고 동글동글 만 다음에 저는 따로 이거 버리진 않는데 이런 식으로 하면은 나중에 이렇게 어항 안에 이렇게 푸르름 유지할 수 있는 이런 이끼들이 있으니까 보기가 나쁘진 않더라고요. 저는 이런 식으로 해갖고 이렇게 이끼들을 따로 이렇게 관리하고 있거든요.
치우라 앞에.
여러분도 이렇게 관리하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담배 이런 거 좀 피우고 좀 하지.